자, 알피엠 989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소매상 ABC 소매상들이야 위치한 직선 도로의 어느 한 지점에 도매상을 세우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 직선 도로상에 도매상을 세우는 거예요. 그지? 운반 비용은 도매상에서 소매상으로 각각 물건을 띄워줄 거 아니야. 운반 비용은 도매상에서 각 소매상에 이르는 거리의 제곱의 합에 비례한대. 거리의 제곱의 합에 비례한다고 하는 것은 거리가 길면 길수록 운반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거리가 짧을수록 운반 비용이 적게 들어간다는 말이겠지. 이때 운반 비용을 최소로 하는 도매상의 위치를 한번 잡아보아라 이런 얘기야. 자, 단 선분 AB의 길이는 선분 BC를 두 배한 것과 같대. 아, 그러면 선분 AB 대 선분 BC는 2대 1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길이의 B가 2대 1 이렇게 됩니다. 요건 길이의 비야. 길이의 비 2대 1 이렇게 됨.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일단 지금 도매상을 세우려고 하는데 도매상의 위치를 잡아야지, 그지? 그래서 도매상의 위치를 조금 연장해서 뭐 이 안쪽에다 도매상의 위치를 잡아도 되는데 관계없으니까 도매상의 위치를 P라고 하고 요즘에 좌표를 X라고 놓게. 도매상의 위치는 PX 이렇게 돼. 뭐 원래 도매상의 위치는 이 ABC를 가장 근접하게 다닐 수 있는 거리에 세워야 될 거 아니겠어? 이렇게. 자, 그런데 자, 이제 그 거리의 제곱의 합, 거리를 일단 구해야 되기 때문에 얘들의 좌표를 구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를 원점으로 놓고, 좌표를 한번 잡아볼게. 여기는 원점 이렇게 되겠고, 요 놈은 요 길이의 비가 2대 1 돼야 되니까 이거 수직선상에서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요 점의 좌표를 뭐 마이너스 2a 정도라고 놓고 얘의 좌표를 a 이렇게 놓겠어. 자, 여기에 좌표는 x입니다. 자, 이제 선분 PA 길이는 거리의 제곱의 합이지, 그지? 선분 PA 길이는 x에서 마이너스 2a를 x에서 마이너스 2a를 뺀 다음에 여기에 절대값을 씌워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야 되는데 이거의 제곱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제곱을 할 겁니다. 이렇게. 자, 절대값의 제곱은 가로의 제곱하고 똑같아. 거리의 제곱의 합이니까 일단 요거의 거리를 제곱해서 구해볼게. X의 제곱에 더하기 4ax에 더하기 4a 제곱 이렇게 되겠어. 다음 선분 PB, 선분 PB는 x 빼기 0이니까 선분 PB는 그냥 x의 제곱 이렇게 되겠고, 선분 PC의 거리는 x 빼기 a, 절대값에 x 빼기 a 이렇게 되는데, 자, 이거를 제곱해야 되니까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ax에 더하기 a제곱 이렇게 되겠네. 자, 이제 얘들을 전부 다 거리의 제곱의 합이니까 얘들을 다 더해 줄 거야. 이거 3x 제곱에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해주면 2ax 그 다음에 더하기 5a 제곱 이렇게 되겠네. 지금 이것이 각 도매상에서 각 소매상에 이르는 거리의 제곱의 합이야. 자, 그러면 이 거리의 제곱이 최소가 돼야 되는 거거든. 운반 비용이 최소가 돼야 되니까 그럼 요 놈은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이기 때문에 여기 꼭지점에 x좌표를 잡을 거야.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 마이너스 2a분의 b, 2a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이렇게 날아가고, 요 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3분의 a가 된다 이런 얘기야. 그지? 그러니까 요 x는 마이너스 3분의 a래. 마이너스 3분의 a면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서 요점 되겠네. 그지? 여기가 바로 마이너스 3분의 a 이렇게 되겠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2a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요 길이가 마이너스 3분의 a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 지금 요점의 위치를 요거 잠깐만 이렇게 띄어서 볼게. 잠깐 띄어서 보면 여기가 원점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a야. 마이너스 2a, 여기 원점, 그 다음에 C, 여기가 A 이렇게 되는데 지금 도매상의 위치는 결론적으로 여기에 위치해야 돼. 마이너스 3분의 A 자리에, 마이너스 3분의 A 자리에 위치해야 돼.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면 지금 요거는 요 길이가 요거 AA 날려버리고 AA 날려버리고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3분의 6이거든. 마이너스 3분의 6이고 마이너스 3분의 6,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3분의 1이야. 그지? 3분의 1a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겠어. 자, 그러면 지금 이 밑에 3은 띄어버리면 지금 이 전체 거리가 6이 되는데 지금 요만큼이 1이란 얘기거든. 그러니까 요 부분은 5대 5대 요 길이가 1 이렇게 되면 된다 이런 얘기야. 그지? 5대 1 이렇게 되면 되겠어. 이렇게 풀어도 좋고 또는 이걸 실질적으로 요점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이걸 구해서, 그지? 요거를 다 해도 되는데 지금 AB의 중점이냐, 요거 AB의 중점이냐, AB의 중점은 아니야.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AB의 중점은 아니고, 그 다음 BC의 중점이냐, 여기 요 BC, 그지? 원점 요 두 개 중점이냐, 이것도 아니고 AC의 중점이냐, 이 전체의 중점도 아니야. 이 전체의 중점도 아니고, 그 다음에 선분 AB를 5대 1로 내분하는 점이냐, 요게 맞게 돼, 그지? 그 다음에 선분 AB를 4대 1로, 이건 아니고. 자, 이건 이렇게 풀어도 좋고 또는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잠시 지울게.
지금 요 길이의 비가 2대 1 되는 거거든. 여기가 B야, B고 여기가 A고 여기가 C 이렇게 있는데 요 길이의 B가 2 대 요거는 1 이렇게 돼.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데 도매상의 위치는 어쨌든 여기 한 점을 잡아서 이렇게 한 점을 잡아서 요 길이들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그 다음에 요 길이, 그 다음에 요 길이, 요런 것들이 최소가 돼야 되잖아. 그러면 얘는 무게중심의 X좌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무게중심의 X좌표. 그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무게중심은 좌표 평면상에서 무게중심과 공간상에서의 무게중심이 다 똑같아. 그러면 이 위쪽에 공간상에 뭐 삼각형 하나 있다고 치면 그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X좌표 구하는 것과 같은 문제야. 그래서 지금 요 좌표를 여러분이 임의대로 잡으세요. 지금 길이의 비가 2대 1 되게끔 잡으면 돼. 여기만 원점 잡고 여기를 뭐 마이너스 지금 2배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6 잡고 여기는 3 잡고 이렇게 좌표를 잡아. 그러면 요즘에 좌표는 어떻게 나오냐면 요 세 개를 다 더해야 되잖아. 세 개를 다 더하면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3을 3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지? 마이너스 3을 3으로 나눠주면 요즘에 좌표는 마이너스 1 나오게 돼. 그래서 이 전체 거리가 6 되겠고 이 전체 거리가 6이고 요 길이가 1이니까 요거는 5 대 1 되는 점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또는 요걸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이렇게 잡지 않고 다르게 한번 잡아볼게. 얘를 마이너스 4라고 잡고 얘를 만약에 2라고 잡았어. 그럼 이거를 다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되겠고 마이너스 2를 3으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3분의 2가 무게중심 좌표가 되는데 마이너스 3분의 2가 무게중심 좌표가 되는 여기가 바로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얘기야. 그러면 요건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3분의 12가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3분의 3, 4, 12 이렇게 돼. 자, 그러면 요건 지금 마이너스 3분의 2, 여긴 마이너스 3분의 12니까 마이너스 3분의 2가 1개, 여기는 이 전체가 마이너스 3분의 2가 6개라는 말이잖아. 전체 6개, 그 다음에 5개, 1개 이렇게 돼서 어쨌든 얘가 5대 1이다 이런 얘기야. 그지? 마이너스 3분의 2가 6개 있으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어찌됐든 요즘은 무게중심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